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스웨프 어웨이입니다. 마돈나 엠버 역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중해 크루즈 여행이 된 여름 휴가 모든 사람을 하인 나르듯 하더니 끝내는 선원인 주세페와는 세상에 둘도 없는 앙숙이 되어 버립니다. 페페 역의 이탈리아 배우. s 엠버는 정말 불만이 많고, 선원 페페는 거기에 대해서 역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고, 선장과 대화를 하는데, 경험이 많은 선장은 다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Mother. when you put that reptile down can you empty the ashtrays mate yes why are you serving bad fish volting change it <sighs> mm. rack them up ladies <coughs> i'm out i'm going up for air 작은 고무보트를 내려 동굴이 있는 섬으로 향하게 됩니다. 열심히 보트를 고쳐보는 베페 그렇게 밤을 보트 위에서 지내게 됩니다. 날이 밝았고 페페는 나이프를 가지고 모터를 고치려고 하지만 그만 칼을 바다에 빠뜨리고 맙니다. 이때 지나가는 배를 보고 빨리 총을 쏴야 하는데 잘못해서 보트 바닥에 쏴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천벌인지 배가 난파되어 무인도에 덜렁 남겨진 앰버와 주세페 화롭하고 부유한 생활을 하던 엠버와는 달리 주세페는 금세 무인도에서 새로운 생활에 적응을 하게 되고 아무것도 할줄 아는 게 없는 엠버는 주세페의 뒤를 절절 쫓아다니는 뒤바뀐 상황이 되어버렸는데, so now, 페페는 먹을 걸 주기 위해서 엠버에게. 빨래를 해오도록 시키면 먹을 걸 먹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페페에게 복종하게 된 앰버. <목소리> 무인도에 둘이 있다보니 남자인 페페도 여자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멤버를 겁탈하려는 베페, 둘의 신랑이가 부어집니다 베페는 제가 잘못했다는 것을 알고 약간의 죄책감을 갖게 됩니다. 평화로운 여유로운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앰버는땔검을 줍다가 바다에 떠 있는 배를 발견하지만 구조 요청을 보내지 않고 바위 뒤로 숨습니다. 부자 남편과의 생활이 만족스럽지 못할까요? 섬에서의 젊은 남자 페페와의 생활이 만족스러운 앰버 m I don't want that girl. I'm a man. 그때 다시 나타난 배, 페페는 엠버의 사랑을 확인하기 위해서 구조 요청을 보내 육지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관계는 잘어울리지는 않지만, 섬에서무인도에서새로운사랑을싹터데는데요이 돈을 받... 이 You take so long to call. I have a call. You're once again in charge. I, I am yours. And I always will be. My husband's coming. Leave a message from me. Pepin and County. 메시지를 남기려고 하고 그 메시지에는 둘이 같이 배를 타고 떠나자는 메시지를 남기려고 하는데요. 남편이 눈치가 빠른다. 호텔 카운터에 돈과 함께 메시지를 전달하는 페페 카운트로 메시지를 찾으러 온 엠버, 그러나 남편이 먼저 선수를 친것 같네요. 헬기를 털리는 엠버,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페페. 핸드폰이나 호출기가 있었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요. 초조해서 담배를 연이어 피고 있는 페페. 무인도 영화는 항상 보고 나면 발칙한 상상을 명상을 많이 하게 되...